네. 와. 자, 인사, 인사를 드릴까요? 둘, 둘, 셋, 아셈, 마마, 마마, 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와!
네.
와! 낮에 이렇게 이렇게 무대를 갖는 것도 오랜만인데 이렇게 날 밝은 날 이렇게 무대를 갖는 것도 너무 좋네요. <laughs>
와. 어. 네, 아, 일단은, <laughs> 어. 일단은 저희 이렇게 성균관대학교 수원 캠퍼스에 저희 마마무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진짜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축제를 즐기고 계시네요. 저희가 지금 굉장히 저희가 없어도 되게 뜨거웠지만 저희도 열심히 더 뜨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분위기가 되게 엘에이 같아요.
맞아요.
캠퍼스도 되게 외국 같고, 아, 너무 너무 멋있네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네, 저희 무대 재밌게 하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또 다음 노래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되게 그동안 이제 무대를 하면서 어, 신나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네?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저희가 전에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었던 깊은 밤을 날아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노래는 다 알고 계시죠? 네, 저희가 아주 신나게 불태워드릴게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레고.
Señorita! Boys and girls, everybody! 지금부터 쇼가 시작됩니다. Hey, yeah. 마마무, 마마무, 마마무. Introduce 마마무 타임. 문별. 좋아요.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어쩌면 어린애들 우리 같아.
슬픈 속에 타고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아, 뭐야? 뭐야?
그러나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생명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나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Everybody 찾아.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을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조금 날아가고파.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꿈결으로 갈 수도 있어. 꿈결으로 갈 수도 있어. Let's go put your hands in the air. 저렇게 몰아비트 위에 준비됐다면 쳐줄래 ladies. Are you ready? I'm ready. 저녁 분위기 그대로 어디가 어디 가는 hold up My love deep in the 깊은 밤 날아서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고 싶어. 깊은 밤 날아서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고 싶어. 여러분 못 따라하세요.
압주기가 됩시다. Deep in the night. 깊은 밤 날아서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고 싶어. Deep in the night. 깊은 밤 날아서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고 싶어요. 어.